팔 회 역전에 성공하며 이번 주 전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이어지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의 삼 연전 두 번째 경기, 구창모가 안영명을 상대로 시즌 열 번째 선발 등판에 나섭니다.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구창모는 이번 시즌 한 번의 불펜 등판을 포함한 열 경기에서 일 승 오 패, 평균 자책점 육 점 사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월 이십칠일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승을 거두며 그동안의 부진을 끊어냈지만 이후 네 번의 선발 등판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는데요. 최근 등판이었던 이십일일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는 사 회까지 좋은 모습을 이어갔지만 오 회 홈런을 허용한 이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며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. 한화를 상대로는 프로 데뷔 후 첫 번째 등판입니다. 이번 시즌 한화 타선은 좌투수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김태균을 비롯해 로사리오, 하주석, 송광민, 정근우가 삼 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리 타선이 상대할 한화 선발 안영명은 비야누에바의 빈자리를 대신해 선발진에 합류했습니다. 이상군 감독 대행은 안영명을 중간보다 선발에 적합한 선수라 평했는데요. 하지만 올 시즌 안영명의 선발 기록은 좋지 않았습니다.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이 패, 평균 자책점 칠 점을 기록하며 아홉 번의 불펜 등판보다 좋지 않은 결과를 남겼는데요. 제구 난조 속에 많은 피안타를 허용하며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. 우리 타선은 어제 경기 초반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승부를 어렵게 풀어갔습니다. 잔루 만루로 그친 일 회와 이 회 공격이 못내 아쉬웠는데요. 어제 경기 후반에 보여준 집중력을 잘 유지해서 오늘은 첫 단추부터 잘 채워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다섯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의 삼 연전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.